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월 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조정받은 후 시장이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시장 탓만 할 수는 없죠. 여러분들의 지금까지 쌓인 손실을 만회할 수 있도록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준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주말간 급등 쏴줄 종목 공개하기 전에 제 수익률부터 빠르게 체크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이월 오일 바로 어제였죠. 주피터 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시바이누 칠 퍼센트, 아이콘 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메탈은 십이 퍼센트 수익, 펀디엑스는 십팔 퍼센트 수익, 하이파이는 십삼 퍼센트 수익, 체인링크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강력한 조정장 속에서도 누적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꽂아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해요. 여러분들께 돈 달라고 절대 안 하니까 이번 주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이미 계좌의 손실이 커진 분들이라도 충분히 만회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온도파이낸스 가지고 왔습니다. 정보방에선 주말간 단기 급등 쏠 코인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오늘도 쉽고 간결하게 핵심만 설명드릴 테니까 짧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온도파이낸스 차트를 보시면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되었는데요. 이 패턴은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바로 여기 이 수렴의 끝에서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중순경 수렴 위쪽 추세선과 삼천 원 부근 매물대 저항을 맞고 하락이 쭉 이어졌죠. 이후 천팔백 원 부근 매물대 지지와 아래쪽 추세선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면서 정확하게 위쪽 추세선까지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말씀드린 패턴의 특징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이달 초 이월 삼일에 수렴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이쪽 천팔백 원 매물대와 이 초록색 백이십일 선에서의 지지까지 완벽하게 받아주면서 캔들의 몸통은 추세선 위쪽에 안착해 주었습니다. 그만큼 아래쪽으로의 이탈보다는 지지를 받아주며 위쪽으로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인 겁니다. 온도파이낸스의 급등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온도파이낸스의 거래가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가총액이 무려 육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 온도파이낸스가 이렇게 큰 거래량과 함께 상하방으로 움직였다는 것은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인데요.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이 작년 십이월경 고점 부근에서 가짜 하락을 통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최근 활발한 거래량을 통해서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바탕으로 위쪽 추세선 상단 돌파 테스트는 시간 문제이고요. 만약 돌파가 나오게 되면 전고점인 삼천 원 부근까지의 엄청난 폭등 수익을 전부 챙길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무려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코인인 거죠. 자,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최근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잡아들인 모든 종목들 바로바로 급등 나와주고 있죠. 이러한 급등 나올 종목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에도 이러한 수익들 단 한 개라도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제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